유착 의혹 사건, 이른바 제보자 X와 MBC의 함정 취재에서 비롯됐다는 가짜뉴스들이 최근 유포되고 있죠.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는 이 사건의 핵심 피의자 이동재 전 기자도 오늘 법정에서 비슷한 주장을 했습니다. 검찰 수사팀은 이를 바로잡는 취지의 자료와 의견서를 재판부에 제출했습니다. 보도에 윤수환 기자입니다.
오늘 열린 검언유착 의혹 사건의 16번째 재판에 나온 이동재 전 채널A 기자는 올해 2, 3월 이철 전 밸류인베스트코리아 대표를 상대로 한 취재 도중 찝찝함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철 측 대리인이었던 제보자 X를 만나기 전에 이미 MBC가 접촉한 사실이 최근 보도됐다며 이미 프레임을 짜고 이뤄지려는 시도가 있었을 걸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자신이 이른바 함정 취재에 걸려들었다는 뜻으로 읽힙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위에 증인으로 나간 이정화 대전지검 검사도 채널A의 취재 이전에 MBC 측과 제보자 X의 통화 기록이 있다는 취지로 증언했습니다. 한 방송사는 어제 이 검사의 증언이라며 MBC 측의 통화 당사자를 MBC 기자라고 못 박았습니다.
앞선 2월에 MBC 기자와 제보자 X가 통화한 기록을 수사팀이 확보하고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징계위에서 이정화 검사는 기자라는 표현이 아닌 MBC 관계자와의 통화 기록이라 진술한 것으로 MBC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당시 제보자 X와 연락한 MBC 관계자는 다른 사안을 취재 중이던 PD였지만 사실관계 확인이 부실한 상태에서 이 검사의 발언을 인용하는 형식으로 잘못 보도한 겁니다. 더욱이 이 검사가 언급한 문제의 통화는 지난 2월 5일과 29일 두 차례 이뤄졌는데 5일은 이동재 전 기자가 이철 전 대표에게 첫 편지를 보낸 날보다 9일이나 앞선 시점이었던 데다 29일의 경우엔 이미 채널A 측이 세 차례 편지를 보내고 제보자 X와도 만난 뒤였습니다. 두 차례 통화 모두 3월 3일부터 시작된 사모펀드 3부작 방송을 앞두고 이뤄진 것이었습니다. 검찰은 관련 통화 기록과 의견서를 최근 재판부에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MBC 뉴스 윤수환입니다.
전국의 집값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번 주 전국 아파트값 상승률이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정부가 풍선 효과 차단을 위해서 전국 37곳을 규제 지역으로 무더기 지정했습니다. 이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산 남구의 한 아파트. 5개월 전 전용 185제곱미터 67평형이 8억 1,500만 원에 거래됐는데 지난 주말엔 12억 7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8억 선에서 거래되다가 거래다가 16억 5천까지 거래되는데 저도 부동산 10년 정도 했지만 이런 시장은 처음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달 부산 해운대구 등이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자 비규제 지역인 울산이나 창원으로 매수세가 옮겨붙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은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 전셋값 고공행진이 곳곳에서 집값을 밀어올리면서 이번 주 전국 아파트값 상승률은 0.29%로 또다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뒷북 규제가 풍선 효과만 낳는다는 비난이 계속되자 정부는 오늘 강수를 뒀습니다. 전국 30여 곳을 규제 지역으로 무더기 지정한 겁니다. 김포 매수세가 옮아간 파주를 시작으로 울산과 창원, 포항, 경산이 신규 지정됐고 일부만 묶였던 부산과 대구는 거의 전역이 규제 지역이 됐습니다. 이 밖에 지역 호재 등으로 집값이 들썩인 충남 천안과 광주광역시, 전북 전주 등 강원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 37곳이 추가 지정됐습니다.
가격 상승의 가능성이 있는 대다수의 지역들을 일시에 다 묶어버리는 걸 통해서 풍선 효과 혹은 역풍선 효과까지 사전에 다 차단하겠다라는.
정부는 한동안 잠잠했던 투기 세력이 다시 고개를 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달 천안의 한 아파트 단지는 매수자 10명 중 9명이 외지인이었고 울산의 한 단지는 매수자 10명 가운데 6명이 다주택자였습니다. 국토부는 이처럼 투기가 의심되는 곳을 중심으로 내년 3월까지 현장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준입니다.
세종시로 이전하는 공무원들이 특별 공급으로 분양받은 아파트를 되팔아서 재산 증식 수단으로 악용하고 있다는 지적이 많았는데요. 이번엔 세종시로 옮기지도 않은 감사원의 직원이 공무원 특공과 관련해서 수사를 받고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감사원 공무원과 피감기관 공무원의 수상한 거래, 신재웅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세종청사 인근의 한 아파트 단지. 2014년 청약 당시 일반 경쟁률이 평균 43대 1에 달했던 곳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거의 못하고 맨 처음에 할 때도 피 주고 사고 막 이랬었어요.
하지만 이전 기관 종사자에 대한 이른바 공무원 특공은 경쟁률이 10분의 1도 안 된 3.6대 1이었습니다. 세종시로 옮긴 국세청의 한 공무원도 이 특공으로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를 3억 1천만 원에 분양받았습니다. 취득세 감면과 이주비 혜택 등을 받았지만 전매 금지 기간이 끝난 2018년 이 아파트를 팔아넘깁니다. 그런데 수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당시 이 아파트의 평균 시세는 5억 중반대. 하지만 이에 훨씬 못 미치는 3억 2천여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같은 평형이 석 달 뒤에는 7억 5천만 원에도 팔렸습니다. 서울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 조사 결과 이 아파트를 산 사람은 감사원의 5급 부감사관이었습니다.
매수자인 이 감사원 부감사관은 분양 당시인 2014년 이 국세청 공무원을 감사하는 부서에서 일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세청을 담당하던 감사원 공무원이 피감기관 소속 공무원에게 사실상 헐값에 아파트를 사들인 석연찮은 거래. 경찰은 먼저 부감사관이 국세청 공무원에게 특공 청약을 청탁한 건 아닌지 계좌 내역 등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국세청 공무원은 분양을 받을 당시 이미 서울 강남 지역의 아파트를 갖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공에 당첨되자 대출을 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맺은 아파트 매매 계약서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이한 건 계약과 잔금 지급 그리고 명의 이전까지 하루 이틀 사이에 속전속결로 이루어졌습니다. 경찰은 두 공무원을 일단 주택법 위반 혐의로 형사 입건하고 포괄적 뇌물 혐의를 수사 중입니다. 부감사관은 MBC와의 통화에서 시세보다 싸게 산 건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 아파트를 살 땐 감사와 관련이 없는 부서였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될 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국세청 공무원이 분양받을 당시 피감 위치에 있었던 것은 맞지만 다른 감사원 직원을 통해 소개받아 사적으로 만나던 지인 관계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감사부서에 오기 전부터 알았냐는 질문엔 명확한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재정경제 상과에 계시기 전부터 아셨던 거예요?
아, 그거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솔직하게 기억이 안 나요.
3억 2천만 원에 산 이 아파트는 예상 시세 차익만 10억 원 가까이 됩니다.
A타입, B타입, C타입이 있는데 12억 1000짜리는 B타입이고 16층은 13억이고 그래요.
지난 2016년 특별 공급받은 아파트의 분양권을 불법 전매한 공무원 40명이 적발된 적은 있지만 뇌물 성격의 대리특공 의혹이 드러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MBC 뉴스 신재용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집안에 단둘이 있던 어린 자매가 요리를 하다 불이 나는 일이 또 생겼습니다. 이웃들의 발빠른 도움으로 다행히 큰 피해는 막았는데요.
코로나19 이후 곳곳에서 드러나는 돌봄의 공백이 안타까운 현실인데 그래서 더욱 이웃 사촌이라는 말이 와닿고 있습니다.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집에 불이 났다는 여자아이의 다급한 신고 전화가 걸려온 건 어제 오후 2시 50분. 급히 출동한 소방대원과 함께 집 밖으로 빠져나온 것은 10살과 7살의 자매입니다. 출근한 아빠가 집을 비운 사이 어린 두 자매가 소시지를 굽다가 식용유를 두른 냄비에 불이 붙은 겁니다.
식용유에 갑자기 불이 붙어서 당황한 아이들이 갑자기 물을 붓게 돼서 화염이 치솟아서 더 위험하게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7살 동생은 팔목에 2도 화상을 입었고 자칫 더 큰 피해가 날 뻔했던 상황.
불이 나자 집 밖으로 급히 대피한 아이들은 이웃들의 도움 덕분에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화재 감지기 경고음을 들은 이웃 주민이 급히 소화기를 가져와 7분여 만에 불을 끈 겁니다.
여기서 이제 화재가 발생했으니까 대피를 해달라는 음성이 나오더라고요. 젖은 수건이랑 소화기 챙겨서 이제 들어가서 불을 끄게 됐습니다.
또 다른 이웃은 아이들을 아래층으로 데려갔고 소방대원이 올 때까지 1층 미용실 직원들이 보살폈습니다.
한 명이 옷을 벗고 있고 한 애는 방방 뛰더라고요. 불났다고 불났다고 그래서 일단 들어오라고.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생계를 위해 집을 비워야만 하는 부모들. 학교와 집 외에는 갈 데 없는 아이들만 홀로 남은 공간에서 이런 아찔한 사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
2008년부터 심정지 환자의 생명을 심폐소생술 등의 응급처치로 살린 구급대원과 일반 시민에게 인증서와 함께 하트세이버 배지를 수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폐소생술로 생명을 살린 하트세이버가 전국에서 해마다 수천 명씩 나오고 있는데요. 대전, 세종, 충남에서도 지난해 600명을 돌파했습니다. 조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 홍성의 한 아파트. 희미하게 살려달라는 구조 소리를 들은 통계청 인구조사원의 신고를 받고 경찰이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30대 주부가 음식물이 목에 걸려 쓰러져 있었는데 경찰은 즉각 심폐소생술을 시작하고 막혔던 기도가 뚫려 5분이 지나자 의식을 찾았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소중한 생명을 구한 경찰은 응급처치와 수상인명구조 자격증을 갖고 있는 이서현 순경으로 베테랑 지능범죄 수사관을 꿈꾸는 새내기 경찰입니다.
눈의 동공이나 이런 힘이 다 풀려 계셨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좀 더 골든타임이 지나기 전에 얼른 빨리 조치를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충남소방본부 119 상황실 유진호 소방교는 지난 9월 전화로 60대 남성을 구했습니다.
지금 또 숨 안 쉬는 것 같은데 눌러야 돼요.
다시 한번 가슴 압박 할게요.
네.
박자 맞춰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집에서 갑자기 쓰러져 호흡을 멈췄다는 신고를 받고 119 구급대가 출동하는 사이 가족들에게 전화로 심폐소생술을 알려주며 골든타임을 확보한 겁니다.
신고자가 많이 흥분해 있는 상태에서는 최대한 흥분을 가라앉히고 도와드릴 유도를 하고 구급대원 도착 전까지 최대한 가슴 압박을 하면서 뇌와 폐로 이렇게 산소 공급을 해주는 게.
분초를 다투는 긴박한 시간. 응급조치로 생명을 구한 하트세이버는 지난해 전국적으로 6천여 명에 달하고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도 600명을 돌파했습니다. 생명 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하트세이버에 동참하는 시민들도 늘고 있어 심폐소생술 등 관련 교육을 확대해야 할 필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
당진 나흠교회부터 시작해 서산 기도원을 거치면서 급속도로 번진 코로나19 확진자가 10명 더 늘었습니다. 당진과 서산시에 따르면 해당 종교시설에 다녀왔거나 다녀온 확진자와 접촉하는 등 관련된 확진자가 10명 추가되면서 관련 누적 확진자는 135명으로 늘었습니다. 또 코로나19 확진자가 집단 발생한 공주 푸르메 요양병원에서 70대 확진자 1명이 숨져 현재까지 모두 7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직원 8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대전의 한 마스크 제조업체 집단 감염이 가족 간 연쇄 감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전에선 이 마스크 제조업체 확진자 가족 4명이 연쇄 감염돼 관련 확진자가 12명으로 늘었습니다. 업체 측은 제품에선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았지만 지난 8일 이후 생산에 보관하고 있던 마스크 60만 장을 자진 폐기하기로 했습니다. 또 용산과 익산으로 오가는 무궁화호에 파견 근무를 나갔던 한국철도공사 코레일 직원과 가족 2명이 추가 확진돼 코레일 대전 본사가 폐쇄됐습니다.
싸늘한 대전 지역 민심에도 불구하고 중소벤처기업부 세종 이전을 위한 공청회가 결국 열렸습니다. 예상대로 행정 비효율을 없애야 한다는 이전 논리와 국토 균형 발전에 역행한다는 반대 논리가 팽팽하게 맞섰는데요. 정부의 원칙 없는 정책 결정이 지역 간 갈등만 부추긴다는 비판까지 제기됐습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이전 결사반대를 외치는 구호가 방청석에서 터져나오는 가운데 공청회가 시작됐습니다. 전문가 토론에선 행정 비효율을 앞세운 이전 찬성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기존에 있는 정책 유관기관 간의 그 행정의 그런 효율성 강화를 위해서 긴밀한 협조를 할 필요가 있겠고.
이에 대해 공청회에 참석한 대전 시민들은 중기부를 중심으로 형성된 지역 벤처 생태계 등이 다 무너지게 생겼다며 격하게 반발했습니다.
행정 효율을 따지면은 국토균형 발전법이 생겨서는 안 되는 법이에요. 근데 효율성보다 국토의 균형 발전이 더 중요하다고 봤기 때문에 그 국토균형발전법을 만들었고.
정부의 원칙 없는 정책 결정이 지역 간 갈등만 부추긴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중기부 이전으로 인한 대전의 상실감을 채우기 위해 서울에 있는 기상청과 방위사업청 등 청단위 기관을 대전으로 모으자는 제안이 나왔는데 이 역시 또 다른 갈등을 야기할 거란 겁니다.
비수도권 지역 간의 공공기관 이전 허용은 지역 간의 공공기관 유치 쟁탈전으로 하고 첨예한 지역 분쟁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애초 중앙행정기관 종합계획을 세워 그 안에서 전체 기관 재배치를 논의했어야 했는데 첫 단추부터 잘못 깨다 보니 출구를 찾기 쉽지 않은 상황만 벌어진 겁니다.
공정성 시비와 절차적 문제 제기에도 공청회는 진행됐고 정부는 올해 안에 대통령 재가를 거쳐 중기부 이전 여부를 결정해 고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앞으로 정부가 내놓겠다는 대책이 과연 약속대로 뿔날 대로 뿔난 대전 지역 민심을 잠재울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
최근 주택 가격이 크게 치솟은 천안을 포함해 논산, 공주가 부동산 규제 지역에 추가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오늘 천안시 동남구와 서북구, 논산시와 공주시 등 전국 36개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면 다주택자 양도소득세가 중과되고 대출 등 금융규제가 강화되며 주택을 구매할 때 자금 조달 계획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세종시의 아파트 전셋값 상승률이 6개월 연속 전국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조사 결과 이달 둘째 주 세종시 아파트 전셋값은 1.88% 올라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28주 연속으로 가장 높은 상승치를 기록했고 올해 누적 상승률은 56.01%로 역시 전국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국회 세종의사당 이전 등 호재가 남아있어 당분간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올 여름 한반도에는 위력적인 태풍이 연이어 상륙해서 막대한 피해를 입혔죠. 국내 연구진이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강력한 태풍이 더 많이 발생할 것이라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람들의 활동이 줄면서 생태계가 회복했다는 뉴스 올해 많았는데요. 반대로 인류의 환경 파괴가 결국 자연재해로 되돌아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지난 9월 닷새 간격으로 한반도에 상륙한 태풍 마이삭과 하이선. 순간 최대 시속 178km에 육박하는 비바람에 전국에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올여름에만 한 달 사이 태풍 4개가 한반도를 강타했는데 그 위력도 갈수록 강해지고 있습니다. 기초과학연구원 기후물리연구단이 분석한 미래 지구의 기후 모델입니다. 대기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자 대기 상층이 빠르게 가열돼 상승 기류가 약해지고 발생하는 태풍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일단 태풍이 생기면 최대 풍속이 시속 178km를 넘는 매우 강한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오히려 50% 높아집니다.
대기 중의 수증기와 에너지 증가로 인해 3등급 이상의 강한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지금보다 4배 높아지면 태풍으로 인한 강수량은 35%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한 비바람을 동반한 태풍이 잦아지고 그만큼 피해도 커진다는 겁니다.
각 태풍으로부터 유발되는 강수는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태풍으로 인한 미래 해안지대의 강풍 및 홍수 피해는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구진은 이번에 예측된 태풍 변화 모델이 최근 30년간의 기후 추세와 유사하다며 지구 온난화는 이미 지구의 기후를 바꾸기 시작했다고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대전 MBC와 충남도, 보령시와 금산군이 보령금산 시군연합 광역직거래센터 설치를 위한 운영 협약을 맺었습니다. 두 시군은 앞으로 대전 유성구, 대정동, 대전 MBC 부지에 17억 원을 들여 도룡동 1호점에 이은 광역직거래센터 2호점을 만들어 로컬푸드 직매장과 로컬 카페, 다목적 공간 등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대전 MBC와 도는 시군 단위 소비의 한계를 뛰어넘는 농특산물의 신유통 모델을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가 영세 소상공인을 보호하기 위해 구축한 공정 배달앱이 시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대전 지역화폐인 온통대전 직결제 시스템을 연결하고 가맹점을 500개 이상 확보한 만나플래닛의 부르심 앱이 시범 서비스에 들어갔으며 오는 31일까지 시범 운영에 개선 사항을 보완한 뒤 내년 1월 중 정식 오픈할 예정입니다. 시범 기간 서비스를 이용한 시민에게는 선착순으로 3,000원의 할인 쿠폰이 지급되며 공정 배달앱의 중개 수수료는 2% 이하입니다. 오늘 새벽 0시 50분쯤 부여군 홍산면의 서부여 농협에서 불이 나 현금 인출기와 에어컨 등을 일부 태워 1,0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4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기적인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전지법 천안지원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7살 어린이를 차로 치어 다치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40대 운전자 A씨에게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7월 아산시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다 킥보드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던 7살 아이를 치어 다치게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2021년 새해 첫 해는 독도에서 아침 7시 26분쯤 가장 먼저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한국천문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오는 31일 일몰 시간은 대전과 세종이 오후 5시 25분, 당진 왜목마을은 오후 5시 27분입니다.
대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의 한 공동주택 주차장. 고급 외제차 한 대가 두 개의 주차 공간을 통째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차를 무려 닷새 동안 해놨습니다.
이렇게 주차하는 건 일상이고요. 현재도 그렇게.